사진분들가 틀리네, 여기. 5km밖에 안 돼. 근데.
에이. 뭐 이렇게.
길이 두 갈래 구멍이 하나?
자, 만날 것 같은데? 이쪽에서? 이쪽으로 가볼까요? 아니다, 이 길이에요, 이 길.
이게?
계속 이 경사인가?
뭐, 이게, 오르락 내리락이라고 그랬다.
아직까지,
능선을 오르락 내리락.
아직은 내리라고 <laughs> 없었잖아요. 400m 왔는데. 아씨, 여기 경사 심하네. 어이구. 아이씨, 별로 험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줄 잡고 올라가는 데가 있네. 아,
재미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.
전 이걸 잡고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여기는, 어이구, 이제 내리막이고, 정상은 저쪽 어딘 것 같고, 보이나? 보이나? 저 멀리 지금 기상관측소가 있습니다. 우리는 저쪽까지 갔다가 내려가야지. 빠바밤 빠바밤. 아, 광덕산.
아, 날씨만 좋았으면.
오늘 안 보내줘야겠다. 보내줄까?
여기 일부러 나무들을 다 베고 막 길을 일부러 만든 느낌이에요.
여기.
예. 여기 기상관측소 가는 길.
아닙니다. 아, 여기 다네.
안쪽에 들어가는 데 있는데? 들어가 볼까?
진짜 나올라.
앞장서세요. <laughs> 어우.
깊다.
어, 깊어요? 어, 안에 더 있네?
더 있네.
아니, 이거 등산이 왜 갑자기 무슨 다큐가 됐어?
와, 이게 유해
뭐야? 아, 유해 발굴하는 사람들 숙소 그런 거네.
발굴 블럭, 유해. 유해.
좀 치우고 가지, 씨. <laughs> 벙커를 지나니까, 아, 가깝네. 기상관측소가 저기 있고, 천문대가 저 바로 옆에 보이네요. 기상청. 아이고, 저거는 기상관측 레이더. 아, 그리고 저쪽이 지금 천문대. 오, 깜짝이야. 천문대. 조경철 천문대.
사람들이, 어? 이 차 어디로 내려간다?
도는 거죠, 뭐. 도는 거지.
여기 없는데 지금 막혔는데?
찾길로 한참 내려가네. 그러니까 요런 데가 전투가 있었고, 다 이렇게. 근데 여기를 어디는 파고 어디는 안 파고 아니면 참호 같은 거 있는 데만 위주로 쭉 팠나?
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여기 다 저거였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지금, 이게 참호잖아요.
아, 여기 사모네.
이게 참호였을 거 아니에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밑에 경사가 저런데 <laughs> 여기를 지킨다. 그러니까 실제 저기 뭐야, 6.25 때 요렇게 파놓고 전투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?
여기 있지?
야, 진짜 참호 길다. 쭉인데 쭉. 오. 나 이런 거 좋아해, 이런 거. <laughs>
이게 100m인데?
아니, 장난 아니야. <laughs>
이름이 100m 올라가는 얘기잖아.
예. 자, 정상 상해봉 100m. 자, 너희들한텐 끈이 있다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100m 가죠 뭐. 이런 데가 재미는 있죠.
재미없죠. <laughs>
진짜 상해봉은 저쪽. 아, 지겹다. <laughs> 벌써 지겹다. <laughs>
충청북도 김일성대학 광산공학고 공학과에서.
아따, 물 깨끗하다.